우리는 평생 동안 끊임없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생각하는 나, 행동하는 나가 진짜 나라고 믿어왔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생각과 감정, 행위를 조용히 바라보는 무언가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몸도 마음도 생각도 아니지만 모든 것을 알아차리고 있는 의식 그 자체입니다. 이때 삶의 무대에서 배우로만 살아오던 의식이 비로소 관객의 자리에 앉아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이 첫 깨어남의 순간, 그것이 바로 관찰하는 자의 탄생입니다. 이 관찰자의 등장은 모든 명상과 자각의 여정이 시작되는 지점이며 켄 윌버가 말한 거친 마음에서 정묘한 의식으로의 이행, 그리고 무위 해공 선생님이 밝히신 행위자 의식에서 주시자 의식으로의 전환이 바로 이 변화의 심장부에서 일어납니다. 이 의식의 전환점을 켄 윌버 선생님은 인류의 명상 전통 전체 속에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 첫 깨어남을 의식의 5단계 중 거친 마음에서 정묘한 자각으로 옮겨가는 시점이라 설명합니다. 이제 켄 윌버의 통합적 시선으로 그 깨어남의 첫걸음을 함께 따라가 봅시다. 전통들을 메타 분석한 것에 따르면 명상의 길에는 주요 5단계가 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 시작 단계가 될 그 첫 단계는 이른바 원숭이 생각이라고 하는 거친 생각, 에고 혹은 내면의 정신적 수다가 끊이지 않는 상태이다. 많은 전통이 이 단계를 깨어나는 상태라고 부르는데, 잠에서 깨어나는 의식의 일반적이고 관습적인 혹은 망상적인 단계이다. 통합이론에서는 이 단계를 거친 단계라고 부른다. 거의 모든 위대한 명상 전통들에 따르면 에고가 지배하는 이런 상태가 인간의 조건에 해당하는 괴로움과 고통의 직접적인 원인이다. 이 옹졸하고 해롭고 사악한 원숭이 마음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것이 이 전통들이 무엇보다 하고자 하는 일이다. 이 무자비한 상태의 초월은 브라운이 자각이라고 한 2단계와 함께 시작된다.
이 단계에서 거친 생각 너머 에고가 죽고 대신에 브라운이 아주 미세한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생각 없는 자각 상태로 옮겨간다. 통합 이론에서는 이 단계를 정묘 상태라 하고 에고가 아니라 혼인 미세한 인격이 빛을 발하는 단계로 본다. 이제 자아감이 비좁고 옹색하고 피부 안에 갇힌 에고에서 나와 스즈키 선사가 빅 마인드라고 한 궁극적 상태의 지고의 정체성으로 확장되기 시작한다. 켄 윌버가 말하는 거친 단계에서 정묘한 단계로의 이동은 에고가 주도하던 의식이 스스로를 비추기 시작하는 자각의 시작점입니다. 이 변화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같은 길 위에서 설명됩니다. 한국의 무위 해공 선생님은 이 과정을 행위자 의식에서 주시자 의식으로의 전환이라 부르며 명상 중 실제 체험되는 의식의 변화를 세밀하게 밝혀주십니다. 진리 정립과 위빠사나 명상을 하면 의식은 변화합니다. 그것이 어떤 상태로 변화된 의식이든지 전부 본래 하나인 의식 안에 다 들어있는 것이지만 의식의 변화 과정을 행위자 의식, 주시자 의식, 근원 의식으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명상을 할 때 나타나는 의식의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자기 자신이 생각과 말과 행위를 일으키는 주체라는 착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는 착각 때문에 생각과 말과 행위를 자기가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의 의식, 즉 그것을 내가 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의 의식을 행위자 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진리를 만나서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과 바깥에서 일어나는 현상일체를 그냥 바라보는 위빠사나가 깊어지게 되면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 전부를 떨어뜨려 놓고서 생멸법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자신에게서 일어나는 생각과 말과 행위에 개입을 안 하고 그러한 모든 것을 바라보는 주시자의 입장으로 가게 됩니다. 처음엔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나 행위를 전혀 의심할 여지도 없이 내가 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다가 어느 정도 공부가 진행이 되면 바깥에서 일어나는 것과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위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라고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개체적 에고는 뒤로 가서 숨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보고 있는 그 의식이 됩니다. 이것은 실제로 명상을 해봐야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주시자 의식으로 있는 겁니다. 명상을 하면 이렇게 행위자라는 착각에서 주시자의 입장으로 의식이 옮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시자의 의식이 되면 모든 것을 대상으로 놓고 보니까 웬만한 경계에는 흔들리거나 속지 않고 평정을 유지하게 되니 공부가 다 된 걸로 깜빡 속는 겁니다. 이제 됐나 보다 하고는 대부분이 여기서 그 상태를 깨달음으로 착각합니다. 그런데 그때의 의식은 에고 의식이 한 단계 진보를 한 겁니다. 여기에 속아버리면 약도 없습니다. 그것을 뒤에 숨어서 바라보고 있는 놈이 있다는 겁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점차 알게 됩니다. 생각은 일어나고 사라질 뿐이며 감정도 흘러가고 행동조차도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의식 안에서 저절로 펼쳐지는 하나의 흐름이라는 것을요. 그 사실을 깊이 이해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삶과 싸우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되고 그 속에서 놀라운 평화가 피어납니다. 깨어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자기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있다면 이미 그곳에 발을 디딘 것입니다. 그저 바라보세요. 판단하지 말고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는 의식으로 존재하십시오. 그때 당신 안에서 진정한 자유가 시작됩니다.